자, 여기 이제 입구에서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저기 가시는 아주머니께서 서쪽에 사시는 여기에 여러 번 오셨대요. 그래서 이제 나누다가 이제 <laughs> 제가 기회를 놓쳐가지고 혼자 지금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래에서도 그렇지만 여기 적송이 위로 뻗어서 아주 멋있습니다. 이 적송들이 지금 계속 산정길을 따라 올라가는 길인데요. 아, 이게 뭐 적송이 너무 멋있어서 제가 발길을 떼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기에 테니스장도 있고, 여기 안에서 지금 시민들이 지금 아차산에 놀러 온 모습들을 찍고 있는데, 어린이들도 데리고 오고 많은 분들이 여기 아마 공연도 짧은 걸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저기 보세요. 아주 뭐 폭포수처럼 멋있게 갖고 놨습니다. 자, 이게 산에서 아차산에 갔다가 지금 내려오신 분들이 계시고요. 또 계속해서 지금 올라오고 계십니다. 아차산 경관 폭포를 보면서 즐기는 분들이 계시죠. 여기 이제 아차산 폭포인데 많은 분들이 그 인공 폭포지만 즐기시고 계십니다. 자, 여기 시민들이 지금 올라오고 내려가고 많은 분들이 올라가다가 이게 아주 꽃이, 예, 나리꽃이 아주 예뻐서 지금 사진을 찍어 봅니다. 자, 여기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휴식을 취하는 분도 계시고요. 이제 저기 지금 올라가시는 분들. 네, 여기 이제 아차산성 내려가다가 커피숍 같은 게 있는데, 휴식소가 있는데, 이 사진을 보니까 파리에 있는 유명한 레드마고 사진이에요. 반가워서 한 장 찍습니다. 아차산을 나가기 싫어서 이 커피 편의점에 들어와서 토스트를 점심을 아직 못 먹어서 오후 3시가 됐는데 토스트를 간단히 먹기 위해서 지금 들어왔습니다. 아주 이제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바깥 경치가. 아차산에 내려와서 지금 나가기 한 100m 직전인데요. 여기 또 아름다운 꽃이 있어서 제가 한 장을 아예 이제 찍어 봅니다. 아주 멋있는 꽃들이 잘 갖고 놓고 해서 찾아오는 손님들을 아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손님들.